사망했다라는 건 아마 수사 초기부터 분명히. 이게 보시면 아 이게 이제 저는 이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보시면 고려하셨겠지만 이거는 어, 정면으로 마주 봤을 때 왼손으로, 그러니까 왼손으로 목을 조르는 행태입니다.
예.
그래서 여기 지두훈이라고 부르는 게 강력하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손톱, 조훈, 손톱이 많이 있고 이 안쪽에 설골도 왼쪽이 부러졌거든요. 설골이라 하면 목 깊숙이 거, 있는 건데 강력하게 손이 엄지손가락에 들어가기 때문에 왼손잡이일 가능성을 우선적으로 음. 추정해 보시는 게 어떤가.
저희들의 관점은 보시면 이제 눈이 좌측만 타격부가 되기 때문에 왼손으로 누르고 오른손으로 때리지 않았냐 이렇게 저희들은
아, 근데 네, 이제 보통은 목을 조를 때 주된 손을 이용해서 두 손으로 누르는 게 일반적이고요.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때리면 음. 손에 가해지면서 설골까지 부러질 정도로 강력하게 하려면 음. 그래도 왼손잡이가 낫지 않나.
왼손잡이일 가능성, 뭐 이런 가능성들을 그, 그 전에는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놓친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
망의자에게 용의자로 선정되는데 양손잡이나 왼손잡이였으면 저희가 용의자로서 배제해버리겠죠, 그 사람을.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이상 이제는 배제 못하죠, 그 사람. 그 사람도 확인해야겠죠, 저희가.